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주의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으로 붙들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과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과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삼십이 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가서 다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십오 장에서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사울은 아말렉 전쟁에서 진멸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습니다. 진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판단에 좋은 것들을 남기며 탈취하기에만 급급할 뿐 아니라 이것을 사무엘이 추궁하자 그건 백성들이 좋은 것을 남긴 것입니다라고 핑계를 댔습니다. 또 아말렉 아각 왕을 죽이지 않고 사로잡아 왔는데 이것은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자기의 치적을 높이고 거기서 공개 처형함으로 사울 왕의 능력과 명예를 드러내 높이기 원한 처사였고 실제 전쟁에 승리한 자기를 위해 사울은 기념비까지 세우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자기가 범죄했다고 하면서 사울을 붙드는데 그것도 제발 나를 위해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내 체면을 좀 세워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결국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라는 선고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렇다면 사울은 예배하지도 못했고 겸손히 행하지도 못했고 순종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기쁘시지, 기쁘시게 하지도 못해서 버림받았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울 왕으로 세우신 것 후회하시느냐라는 거죠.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라면 우리에게는 전혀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도 순종해야 되는지 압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되는지 잘 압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내게도 복인 것을 압니다. 또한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해야 되는 것 잘 압니다. 하지만 사울처럼 우리도 잘 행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 말씀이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라는 말씀으로 둘러싸여 묶여 있습니다. 십일 절에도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삼십오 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말씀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 후회하셨으니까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말씀 중 하나가 있죠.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셔서 후회하지 않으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상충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성경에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은 우리처럼, 우리 인생들처럼 무언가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하고 나서 아, 이거 잘못했는데 라고 후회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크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잘 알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의 표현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어 주어서 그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한 표현이 바로 이 후회하셨다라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후회할 때 느끼는 그 감정, 안타까운 그 마음, 아, 그러지 말걸 하는 그 애절한 마음처럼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슬픔이 바로 후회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어 선택하고 세운 것에 대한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사울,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살지 못하고 있는 사울을 하나님께서 매우 깊이 슬퍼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후회한다 라고 말씀하시자 사무엘이 하나님의 그 마음, 그 말을 알아듣고 사무엘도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고 슬퍼합니다. 순종하지도 못하고 겸손히 행하지도 못하고 그게 짐이 되어서 자유하지 못하고 계속 엇길로 가고 있는 사울을 하나님이 얼마나 슬퍼하고 계신지를 보라는 말씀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라는 거죠. 처음에 창세기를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범죄합니다. 근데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죽지 않죠. 사울도 오늘 사무엘을 통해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선고하셨는데 사울은 계속 왕위에 있습니다. 지금만 아니라 사무엘상 삼십일 장 끝까지 계속 사울이 왕입니다. 그가 악령이 들려도 왕이고 다윗을 잡아 쫓아가 죽이려고 해도 왕이고 계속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심지어 다윗을 기름 부으셔서 왕으로 세우셨는데도 불구하고 사울을 끌어내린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가 왕위에 있게 하십니다. 왜 그러는가? 하나님께서 그토록 슬퍼하시는 것을 제발 알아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돌아오라고 하나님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울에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까지 다 알려주시죠. 내가 아니라 너의 이웃이 왕이 될 것이다. 그와 비슷한 말을 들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모세야, 너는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제발 저도 좀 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모세에게 다시는 말하지 마라. 그리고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워라. 칼같이 단호하게 너무 냉혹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모세는 그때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담습니다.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기름 부어 세우고 그리고 나서 모세 자신은 나는 못 들어가니까 너희들은 제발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이렇게 이렇게 복을 누리며 살아가라 애절한 마음으로 선포하고 설교한 것이 바로 신명기의 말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울에게 새 길을, 새 마음을, 새 삶을 살아가라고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사울아, 내가 실패했으니까 너 다음에 너의 이웃이 왕이 될 거다. 그러니까 너는 그 사람을 알 텐데 그 다음 세워질 왕에게 왕이여 이제 이렇게 행하지 말고 나처럼 실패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이러이러하게 행하십시오라고 가르쳐주고 너의 왕위를 인수인계 해주어서 다음 왕을 좀 잘 세워라 라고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마치 모세에게 그러하셨듯이. 하지만 사울이 알아듣지를 못하니까 다윗을 직접 그 곁에 붙여주십니다. 이제 뒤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수금 뜯고 연주하는 자로, 악령을 물리치는 자로, 자기의 사위로 다윗을 그냥 그 옆에 딱 붙여주시죠. 그런데 사울은 알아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런 사울을 하나님께서 슬퍼하시고 너무너무 안타까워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 이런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오래 참으시면서 사울을 기다리십니다. 오늘 장면만 봐도 사무엘이 아각을 데려와라 해서 지금 사무엘은 나이 많아 늙었습니다. 그 노구의 사무엘이 아각을 찍어 쪼갭니다. 사울아 봐라. 내가 이렇게 아말렉이라는 죄를 진멸하고 찍어 쪼개고 없애고 청산해야 되는데 내가 하지 못해서 사무엘을 통해 너를 돕는다. 그런 분이 너의 하나님이다라고 시청각 자료로 아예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뭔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동안, 우리를 슬퍼하시는 동안, 우리에게 이런저런 일들과 여러 가지 보고 듣게 하시는 것들로 깨우치시고 붙드시고 역사하시는 동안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울에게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냐? 말씀을 따르지 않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지 않고 월권하고 그런 것보다 훨씬 더 큰 문제가 뭐냐? 하나님 바라보지 않은 겁니다. 계속 자기만 쳐다봅니다. 계속 자기만 쳐다봅니다.
아, 나 이 왕좌에서 내려가면 안 되는데, 백성들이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흩어지면 안 되는데 나 어떻게 하지? 나 말고 다른 왕이 있다고? 안 되는데 하면서 끝까지 다윗을 쫓죠. 이렇게 하나님이 아니라 자꾸 자기만 쳐다보다가 점점 점점 더 망해갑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런 사울과 하나 다를 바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는데, 소망이 있어 보여도 그것이 참된 소망이 아닌데, 다 사라져버릴 안개와 같고 연기와 같은 것인데 잘못된 소망을 붙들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알지만 또 넘어지고, 알지만 또 순종하지 못하고, 알지만 또 겸손히 행하지 못하고, 알지만 하나님 기쁘시게 하기보다 사울처럼 하나님을 슬프게 하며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 앞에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바라보라고 하나님 슬퍼하고 계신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보여주십니다. 사무엘이 잘 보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거 잘 알지 못하니까 어떤 모습을 보여주시냐? 사무엘의 슬퍼하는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사무엘이 다시는 사울왕을 안 찾아가죠. 성경이 뭐라 합니까? 그 이유를 사울을 슬퍼했기 때문에. 그리고 사울 입장에서 다시는 자기를 찾아오지 않는 사무엘을 보면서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 옷자락을 붙잡으면서 나를 위해 제발 예배를 드려달라 했었는데 다시는 사무엘이 자기를 찾아오지 않으니 불안불안했을 겁니다. 아, 전에는 내가 잘못했을 때 그래도 사무엘이 나를 찾아와 이야기해 줬었는데, 그래도 내가 붙잡고 또 붙잡고 옷자락이 찢어지도록 붙잡으면 같이 예배해 주기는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아예 오지 않습니다. 얼마나 깊이 슬퍼하고 있는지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통해 알게 하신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가, 부모와 자녀가 안타까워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깨닫게 하시고 붙드시며 나를 놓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만 소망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소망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이 첫 시간부터 여기 하나님 앞에 부르셔서 예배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너무 안타까워하시고 슬퍼하고 계시는 것을 보고 또 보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슬픈 마음, 그냥 두실 수 없는 그 마음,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그 마음이 다 터져버린 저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살아가라, 또 나를 보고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붙드십니다. 오직 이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주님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나타나 나를 여전히 도우심으로 내가 겸손할 수 있도록, 내가 또 하나님의 말씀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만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성령까지 보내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기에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는 복된 걸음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저런 상황과 환경과 사람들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중심이 흐트러지고 또 불안해하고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여 그 긍휼한 마음, 슬퍼하는 마음을 저 십자가에 다 쏟으신 주님, 우리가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만 소망을 둡니다. 시편 기자처럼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도 선포하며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겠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걸음걸음을 붙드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사 우리가 주님께만 소망을 두는 복된 걸음걸음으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친히 임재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오직 주의 사랑으로 붙들어 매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주의 사랑에 매어 오직 주님만 바라봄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